안녕하세요. 대성전기 강과장입니다. 오늘은 CO2 사용 전 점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전기를 넣어 볼 건데요. 일단 가스를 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초록색 부분에 압력 게이지가 가게 위치시키고, 가스 유량은 가스 체크를 눌러서 적당한 양에 맞춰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대개 조선소에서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끝까지 올려 쓰시거든요. 근데 실내에서 쓰실 때는 전류가 낮을 때는 낮게, 높을 때는 좀 더 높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스 체크를 눌러놓고 특히 이 부분에서 가스가 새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기서 새는 경우가 많은데 안에 라이너 스프링의 끝부분에 붙어있는 고무가 삭거나 없어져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토치를 바꿔주시거나 라이너 스프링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가스 체크를 끄시고, 이렇게 가스 체크를 껐는데도 불구하고 요 구슬이 조금 올라가 있거나 여기서 뺑글뺑글뺑글 조금 미, 미묘하게 돌고 있으면 어딘가에서 가스가 새고 있는 거거든요. 요런 호스 밴드 부분 봐주시고, 그리고 솔밸브, 이쪽 편에 있는 솔밸브, 그리고 기계 안에 있는 솔밸브가 동작을 안 하면 계속 가스가 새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원하지 않는 가스 낭비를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그 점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아, 백십 볼트를 안 꽂았네. 이렇게 백십 볼트를 꽂아 놨었을 때 지금 바로 안 따뜻한데 여기 한번 손을 대서 여기가 따뜻해서 히터가 동작하고 있는지, 좀 여름철에는 좀 덜한데 겨울에는 요게 차가 이 히터가 동작을 안 하면 용접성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요건 항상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요 히터가 안 돈다면 기계에서 백십 볼트가 안 나오거나 요 히터가 고장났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거는 아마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피다기를 말씀드릴 건데요.
요 피닥이 보시면 와이어 릴이 꽂히는 부분이 약간 대각선 위로 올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용 오래 하시다 보면 이렇게 직선으로 직선으로 되다 보면 이 릴 샤프트에 릴 샤프트에 이제 부하가 많이 걸리고 그리고 송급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릴 샤프트가 거의 수평으로 되거나 그 밑으로 떨어진 경우에는 이 피다기도 바꿔주시는 게 기계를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릴 샤프트 끼우실 때도 여기 홈이 있거든요. 요 홈에 릴 샤프트 홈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릴 샤프트는 또 오래 쓰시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요게 빡빡하게 된 경우가 있거든요. 릴 샤프트가. 그럴 경우에도 송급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릴 샤프트를 바꿔주시거나 안에 여기를 풀면은 렌치 볼트가 나오는데 렌치 볼트를 좀 풀어서 이제 텐션이라 하죠. 빡빡함을 좀 풀어줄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안에 이제 기름 같은 걸 발라서 이걸 부드럽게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래 되면 여기서도 송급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 부분, 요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와이어가 이렇게 꼬여있는, 동글동글하게 꼬여있는 걸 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얘가 너무 또 올라가 버리면, 올라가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휘어져 버리면 또 송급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또 휘어, 이제 펴져서 들어오니까 또 반대로 또 휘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적정한 위치를 맞춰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베어링, 베어링 면이 홈이 제대로 나 있는지, 이게 이렇게 평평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오랫동안 쓰시다 보면 요 라인으로 홈이 나거든요. 그러면 송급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세라믹 로라, 세라믹 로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와이어 규격별로 일 점 이면 일 점 이, 일 점 사면 일 점 사, 일 점 육이면 일 점 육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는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일 점 이 와이어를 쓰면서 일 점 육에 끼워 두시면 와이어가 푹 들어가니까 송급이 이걸 아무리 쪼아도 송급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 점 이인데 뭐 영구나 일 점 영을 하시면 와이어가 또 안으로 쏙 안 들어가고 겉으로 나와 있으면 와이어의 밑부분에 흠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와이어가 찌그러질 수도, 플럭스 코어 같은 경우에는 와이어가 손상돼서 송급이 될 수도 있어서 송급에 문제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셨을 때 와이어와 직선으로 들어가는지 이것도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인칭을 눌러서 와이어를 앞으로 좀 빼볼게요. 인칭 눌러서 와이어 빼실 때는 팁을 빼주시는 게 좀 더 와이어가 밖으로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인칭을 누르실 때는 최고로 해서 원래 바닥에 놓고 직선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이렇게 하면 와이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팁, 팁도 규격이 안 맞게 일 점 이면 일 점 이로 쓰셔야 되는데 일 점 이 안 쓰시고 일사나 일육 쓰시면은 용접이 좀 불안정해집니다. 그 왜냐면 여기서 빡빡하게 들어가줘야지 전류 전달이 잘 되거든요. 그것도 한번 확인하시고, 여기서 이제 그래서 너무 많이 튀어나온 거 있으면 니퍼로 자르셔도 되고, 여기서 약간 아이고 너무 많이 빼버렸네. 이렇게 뒤로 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용접하기 전에 한 번 더 체크해 보셔야 될 거는, 와이어가 좀 펼쳐진 상태에서 토치 스위치를 눌러서 여기 약간 와이어를 위로 올릴 겁니다. 위로 올려, 올려서 약간 부하를 걸어준다 해야 되나? 부하를 걸어줘도 와이어가 잘 나와야지 이게 용접하실 때 문제가 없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약간 위로 올릴 겁니다. 너무 올리시면 안 나와, 당연히 잘 안 나올 건데 약간만 올려서 이렇게 힘을 받으면서 이렇게 와이어가 제대로 송급이 되는지, 그럼 이런 식으로 휘으면서 송급되거든요. 이래 되면은 제대로 이제 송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끝을 잠시만요, 자르고 또 반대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놔두시고 이 가로라를 푸시고 와이어를 한번 뒤로 당겨 보십시오. 당겨 보시면 이렇게 술술술술술 잘 나와야지 이게 문제가 없는데, 가끔씩 뻑뻑하거나 빡빡하게 안 나오거나 뭐 어디서 걸리는 느낌이 있으면 이 토치 라이너 스프링이 손상되거나 녹이 슬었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토치를 바꿔주시거나 아까 전에 여기 가스 셀 때하고 똑같이 안에 이 토치 안에 들어있는 라이너 스프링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여기 보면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라고 해야 되지? 마루보 손잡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이렇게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구조물이 있는데 그건 떼지 마십시오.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안 붙어져 있는데 그거 떼시면 이런 식으로 오픈돼 있으면 이동 중에 여기를 다른 물체가 여기를 가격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충격이 가해진다든지 하면 보륨 나갑니다. 요 보륨이 나가면 얘 이제 전압 조절이 안 된다든지 이제 와이어 속도가 조절이 안 된다든지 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고, 제일 중요한 거, 기계를 오래 쓰시려면, 고장 안 나고 오래 쓰시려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소모품들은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바꿔주시는 게 기계를 고장 안 나고 쓸 수 있습니다. 특히나 CO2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붙어있는 메인 피씨비 엄청 나가거든요. 엄-, 메인 피씨비가 주로 나가는 게 모터 송급이 어딘가 걸리는 거죠. 자연스럽게 스무드, 스무스하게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와이어가 공급되고 끊을 때 끊고 나올 때 나오고 해줘야 되는데 어디서 걸리는 거죠. 걸리고 있으면 계속 이 모터에 부하가 걸리게 되고 이 모터를 컨트롤하는 피씨비에 소자에도 부하를 거-, 걸어주다 보면 피씨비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소모품들 CO2뿐만 아니라 티그도 마찬가지고 플라즈마도 마찬가지고 소모품들은 자기가 직접 관리를 하실 수 있으면 안에 부속구도 갈고 이렇게 관리하시면 좋겠지만 그게 관리가 어렵다면은 아깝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릴 샤프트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드리면 지금 요거는 너무 부드럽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토치가 와이어를 많이 써서 와이어 릴이 가벼워진 상태에서 토치가 멈췄을 때 조금 더 돌아가면 더 돌아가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약간 빡빡한 정도? 지금은 너무 부드럽거든요. 약간 빡빡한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럴 때는 이 앞쪽을 푸셔가지고 너무 빡빡할 때는 반대입니다. 지금 너무 부드러워서 조금 여기 있는 렌치 볼트를 조금 더 쪼아 줄 겁니다. 네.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또 추가로 계속 말씀드릴 게 생기네요. 이 토치 쓰실 때 삼 점 오 미터 이하 짜리는 별다른 문제가 아닌데, 이 오 미터짜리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쓰실 때 펼쳐서 쓰셔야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쓰시게 되면 당연히 송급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모타에 부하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긴 토치 쓰실 때는 펼쳐서 쓰십시오. 그래야지 송급도 원활하고 기계 부담도 안 주고 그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기계에 있어서는 좀 불편함을 감수하고 짧은 걸 쓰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사실은 또 짧으면 사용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 직선으로 좀 펴주는 요거를 쓰거나 하시면 훨씬 더 용접성도 좋아지고, 그리고 용접기의 부담도 덜하고, 요 점도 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